야, 안녕하세요, 철리지입니다 오늘도 여기 어, 한국에서 베트남 미녀상인의 이 방한 일정입니다. 여기 어디냐면 좀 진부하지만 무조건 안 와볼 수가 없잖아요. 광장 마켓. 와, 그 사람 진짜 많네요. 토요일이라 그런지. 이야, 지금 오늘도 저희 스카이가 도와줬고요. 저희 언어 문제로 여기 미녀상인이 있습니다. Hello. 아, 안녕하세요. 둘이 네. 아, 완전 베스트 프렌드 되있네요 You guys became best friend. 네. 네. 아하. 네. 아, 아. 원방한번 드셔보세요. 네. 얘기하고 있는데 베트남에서 응, 어, 어, 요즘 제일 유명한 어, 빵이래요. 진짜 베트남 있어? 여기 어, 여... 먹으려면 최소한. Have you tried? I, I tried in the. 호치민시래? 거기 n 와 근데 왜 10원 아, 빵인데 아, 3 0 0 원씩이나 받아? 베트남에서 얼마야? 봤다, 3만 dong. 3만 dong. 베트어 비싸? 왜 이렇게 비싸? 비싸. 네 한국 한국이랑 반값밖에 안 하네. 아 그래도 한국이 좀더 비싸긴 하네요. 어. 10원인데 왜 3천 원을 받지? 모게겠네 의문이네. 경찰서에 신고해야 된거 아니야? <laughs> 오빠, 오빠, 하나 하나씩 먹자. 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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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타민이그 거기 네 향은 아, 거기 베남아 베트남. 베남 사람. 진짜 대단하고 사람. 완전 사업가네. 분명 한국 와서 광장 시장 왔었다고. 아. 아, 이게 안에 치즈가 들어있네. 와, 와, 100원짜리네 여기는. 만지지 마. 만져도 지 돼요. 진짜 빵이에요. 진짜예요 진짜예요. 와. 네, 감사합니다. 저기

어때? 어때요? 음. 괜찮아요. 아, 되게 되게 쫄거쫄거 이거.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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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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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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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가이무성격이 좋아서 바로 이렇게좋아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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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감고맙네요 두분 다. 인디아 랍비퍼 인디아. 어 그러면 뭐야 이거? 와. 아 마라 떡볶이. 아 마라 떡볶이가 지금 많구나. <돋볶이> 이게 마라맛 떡볶이야. 근데 <돋볶이> 플스 네, 나왔던 곳이래요. 와 대박인데? <돋볶이> Almost same. It's better. It's better. 되게 <돋볶이> 네. <돋볶이> <꽤> 잘 먹네. 아니. <돋볶이>

<laughs> 아 이제 치킨 니까나무 너도 물이나 마셔 아, 아, 아. <laughs> 심플하네 <Okay. 웃음> 너 먹어 너 먹어 너 꺼야 이거 네 알았어요. 네. This is very traditional b e v e r a g e in Korea. Oh, yeah. <웃음> 네, <웃음> 아, 좋아 좋아 <laughs> 진짜 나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음이야 끝난 뒤 없는 거. 아 very, very traditional Korean beverage. <laughs> <배달 수 없냐. 웃음> 신기하게도 <제> 밥을 음료로 <laughs> 먹는다. <먹었다는> 아, 그렇네. <웃음> 어. <웃음> Oh. Oh, oh. Oh. And... Oh, it's good mm? it's good? Very good. What, what juice is this? It's like a very traditional Korean drink. You have to try it. Rice? Oh. oh. Yeah. okay. Is it good? Uh, she's from Vietnam. Vietnam. She says it's very nice. Where, where are you from guys? France. For, uh, 주 t e t h 아. 땡큐 인조 땡큐. 사람 진짜 많다. 와. 외국인도 많고. 영상 <laughs> 찍네요 외국인도 와서. 네? 네. 어. 에이. 유튜버? y 유튜버. Hello. Hi. Welcome to Korea. Thank you. Okay. you. Where are you from? Uh, Friends. Ah, oh, oh. nice, nice, nice. Are you Korean? Yeah. Okay. Korea? Yeah, enjoy. Thank uh, you. Thank you too. Yeah. Bye bye. bye. <laughs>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죽지도 있고, 먹자골목 장난 아니다. 사장님, 저희, 그래도 외국인 친구 왔으니까, 좀 맛있는 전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 전화를 그냥 가져왔지 뭐. 아, 그래요?

아니 진짜 안 되네. 서로 신경을 놓냐. 아, 먹고 또 시킬 거예요, 저에. 네. 사야 아, 내가... 해야 되겠다. 계절인요 Yeah, my first. t h i 아니야, 퍼스트가. <laughs> so I love this vibe, r i g 분위기 되게 좋지. 벤더 마켓. Like 아, uh, i m dah. Sam, oh, saya tidak bisa. Oh, 는 e n t a r Ya, bentar. In God, g o a r n y a e s ya, h e a p c h e a p w h a t Very cheap, everything very cheap. Here, 아니 n y a 아, n t 마켓. 아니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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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a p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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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미안해. 알겠어. 에코, 에코, 에 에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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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에코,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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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1, 000원. 2, 000원. 2, 000원. 이게 이거1 5,000원이지. 아. <laughs> 이거 아, 뭐 이유가 있겠지. 1,000원, <laughs> 2,000원. <laughs> 와, 이게 15,000원이라고? 10만 <laughs> 30만 원. <000. 웃음> 30만 원. 오 진짜? 어때 생각해? 어때 된거 봐. 1 0원 어, 어땠게? 어땠게 만 어. <laughs> 너무 비싸. 어. <laughs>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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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맨날 아빠 제 생각은 그냥. 아니, I think that's too much. 아케소. 마시, 맛있게 먹자 네, 네, 아 맛있게 먹자 어. 일단 바이브가, 아, 그래, 바이브가 중요하니까 그래 마이브가 중요하니까 맛있겠다 아 맛있겠네 <laughs> 아, 여기서도. 전 어. 아. <laughs> 어, 일단 2,000원짜리 간다를 먹어볼게요 어, 그거 2,000원짜리니까 꼭꼭 씹어드세요 네, 네, 모든 영양소를 다렇게 <laughs> <laughs> <쇠야 되니까. 웃음> 어. 그러니까 얘는 이게 1 5 0 0원이라서 생각했던거야 아 그쵸 그렇죠. 어. <러니까> 아, 진짜? 진짜? 저도 와, 근데 또... 어... 음. 아, <laughs> <너> 어떡해... 이거 <laughs> <laughs> 사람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근 너무 빡쳐있어가지고... 아... 음. 한국 사람들이 벤탄 시장, 너네 가게 많이 가잖아. 근데 조금 힘든 적이 있었어, 힘든 경험? 그거 말해줄게. y o n y a in my c t y also s m e s o m e Nice. 아, 이거 좀, 좀 그렇다, 그죠? 근데 뭐, 한, 뭐 원래 별 사람 다 있으니까, 대본에 한국 사람 다 친절한데, 이제 그런 사람이 하나 진짜 화물 안주좀팬다 그랬대요. <웃음> <웃음> 어, 아, 굉장히 그 약간 공격적이신 분이 <laughs> 가셨는데, 그래서 상처받지 말라고 좀잘 아, 말했어요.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Because you know, not only Korea, other country also. 장사하다보면 별로다 있어 원래 아, 그쵸? 죠 그래서 이게 그 무슨 직업이던지 좋은 면 있고 안좋은 면 있으니까 이게 그게 안좋은 면이니까 진상이라고 하나? 약간 블랙 컨슈머? 음. 그런게 있으니까 약간 J S. 파이팅네 알았어요 돈 많이 버니까 아 그럼요 어. <웃음> <웃음> 근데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게 이 <laughs> 어린 나이 에 이렇게 건강아니 맞아 진짜 어리잖아 맞아 맞아 근데 정말 대단하기고만족스러다고 생각해 We <laughs> respect you Yeah okay Thank you 네. <laughs> 아, 네. 니야 <laughs> <나왔잖아. 웃음> 아, 아니야. <laughs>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아니 아, 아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야 아, 아야 아, 아니야. 아, 아 어, 어, 뭐, 어, <laughs> 아, 아, 니 아, 니 Oh. 어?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모아잖아 갑자기! 아, 한 번에 다 먹을 리가 없었네 아아 먹고 싶었는데 안 받쳐주셨네요 아. 아니, 뭐 애기야? <laughs> 애기, 애기일 수도 있지 네, 아, 어. 아, 베트남 스타일? 네. 아, 베트남 스타일? 네아 This is Korea k 아아 e a 아, 아, 한 번에 Uh, yes. mm. mm. 하나 아, 예베남 합합 아너 아아 사장님 저 계산할게요 카드 안 돼요? 아니아니아괜찮아 어, 어, 로게 결국은 우리 다 먹지 못했네요 <웃음> <웃음> 오빠 괜찮은데? 오빠 엄마, 그래. 오, 이거 맛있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맛있겠 이것도 오자. 먹어 이거? 장난 아닌데? <laughs> 오리지널? 아 오리지널? 역실히 어. <laughs> 인기 많은데 이유가 있어 그렇지 모든 일에다 이유가 있다? 어 맞아 그냥 인사 얘기해 인기 뭐예요? 일본의 뭔가 클래식 호떡 그냥 호떡 행해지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짜. 와, 여기도 사람 엄청 많네. How is the hot dog? This is t r a d i t i It's very nice. 아, 저전마다 아니, 아그랬잖아 없는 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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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y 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y e 와 광장시장 이게 진짜마다 줄 봐봐 다 들어오는 줄이야 광장시장으로 와와 와, 이것도 진짜 관광시장이구나 여기 완전 대단하다 발 진짜 예쁜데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부자 된다고 했죠? 그만. 아, 가이거가져이 아, 가는거 아, 쟤가 더 많이? 이 아, 이 아, 쟤가 더 많이? 아, 쟤가 더 아, 쟤가 내가더 많이? 쟤가 더 많이? 쟤이 조심히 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남산 케이블카요? 네. 네 거기 입장권 파는 데로 갈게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한국에 외국인들 많이 오면 너무 기분이 좋아 제가 또 미녀상인 덕에 이런 데와 보네요 남산 케이블카 나 진짜 안 해본 거 많다 한국에서, 한국에서. 와 진짜 나... 케이블카도 인기 많구나 줄이 이렇게 기네 와. 사람 진짜 많지 아저 뒤에서 왔어 가는 거 아니에요, 저희? 아니야 저희? 아니 아냐 <laughs> 예뻐 <웃음> 예뻐 우리 기다려야 할거 같아 아니 지금 우리 지금까지도 한 시간 기다렸는데 네. 저기 사람이 진짜 많네 한 시간 더 기다려야 할거 같아 한 시간 더 기다려야 할거 같아 이미 한 시간 정도 기다렸네 둘이 진짜 친해졌네 Could I see this movie? Movie? Ah, c o a c h i f y c h r e know Nam San Tawa. Uh, after 네. watching this m yeah, e After watching this movie. Very famous in Vietnam. This uh, movie. 네. 어, 지금 지금 Who is your favorite here? h a r r 네. 아, 귀여워서? 네, 너무 귀여워 진짜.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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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아하네. 계속 보고 있어 갖고 더. 오케이요. 오빠 볼랑? 베인 진지희, 지희. 아, 진지희. 한번 차이로는 나나나웅나 người ta sẽ ví dụ người ta lựa chọn phụ nữ nhưng mà t h y có nhiều người 쪽으로 참석해 주세요. Fast o slow? Slow, slow, slow. sợ scared. wow kia bỏ. I'm scared. So, kia hơi So, kia bỏ. So, kia bỏ. Em hơi sợ Nhưng kia bỏ. sợ quá bỏ. So, quá bỏ. So, kia wow, So, kia bỏ. So, oh,

근데 한국도 관광 컨텐츠가 너무 끝내주지 않아요. 진짜 이런 거 외국인 보면 기겁을 한다니까 여기 참다 다 보면 와 아, 우리가 가까이 있어서 몰랐던 것 같아. 한국 진짜 아, 저 오늘 진짜 많이 느꼈어요. 아, 케이블카도 너무 예뻤고 여기 올라와서도 얼마나 예뻐요. 저 파란색에 밤에 보면 되게 예쁘거든요. 뭔가 어, 그건 좀 자랑스러워. 막 광장 씨 같은 외국인들 진짜 많고. 사람도 꽉 차고 또 이렇게 남산도 사람들 완전 꽉 차가지고 한거 보니까 어 뭔가 진짜 기분이 좋네요 다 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사진 찍기 찍으려고 하고 그래서 얘는 지금 사진 찍는 거마다 페이스북에 족족 다 올리더라고요 이렇게 그만큼 인상적이라는 말이겠죠. 엄청 한국 여행이 너무 좋아하니까 진짜 저도 너무 기쁘고 그렇습니다. 처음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아, 최고로 해줘야지 싶어서 뭐 숙소도 제일 좋은 걸로 해주고 먹는 것도 되게 한국적인 거예요. 먹고 싶어하는 것 중에서 되게 맛집 차 다니고 이것도 제가 너무 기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목소리> <목소리> 오. 야, 좋아? <목소리> 럽 네, 진짜. 언서 해피 해 고마워. Uh, so, 니 네. 아이고 제가 영광입니다. 아 와, 한국적인 게 진짜 예뻐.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공준이 말씀하셨습니다. 와, 아 진짜 그렇죠 아마? 어, 맞아. 맞아. 어. 진짜 내려가는 거 봤다고 여기 가는 거야. 아, 진짜. 그그인더 <laughs> 드라마. <in> <laughs> 아, 진짜냐? 아. 아, 아. 아. 드라마에서 <laughs> 본 길을 알려 주는 거야, 지금. 아, 아그 그러면 이로 가야지. <laughs> 아니, 어떻게 <어떡해>, 괜찮아? <laughs> 아니, 왜 맨발로 <laughs> 아, 구두 때문에. 아니, 그냥 그 케이블 탈거 그랬나? 아 근데 또 이게 로망이라고 로망이랄 했으니까. 로망이랄 <laughs> 그리고 이거 신이 뭐야 드라마에서 각... 나왔던 거 가지고 보실까 어... 뭐 뭐. <laughs> 너무 마음이 아픈데. <laughs> <없네? 웃음> 내가 업어줄까 했는데 아 괜찮다고. 괜찮대. <laughs> 아야 아, 구두야 구두가 높긴 하다. 15cm 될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10cm. <laughs> 10cm 맞 아니야. 아니야 1 5돼 15야 15. 10cm. <laughs> 10cm. <laughs> <10세. 웃음> 아 진짜 길마저도. 너무 하나하나 되게 디테일을 신경 썼는데? 아빠, 어? 오라. 어? 아, 있어야 아, 아니 있다네. 오늘 눈 보고 <laughs> 가네. 눈 보고 싶다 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미녀상인 덕분에 이렇게 한국의 아름다움을 더 알게 되네. 아 그럼요. 어, 아, 진짜. 여기는 무조건 데이트 코스다. 맞아. 어. 와뷰 아 진짜 장난 아니다 한국 진짜 멋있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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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와 진짜 멀리 갈 필요가 없네. 그 사람이, 사람이 Oh. 너가 오고 싶다고 했잖아. You said you want to yes, yeah. yeah, 여기만 얘기했잖아. 네. This is w 아이고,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이디 쿠치, 코사. 예뻐. <웃음> 예뻐. <웃음> 너무 멋있 아, 너무 멋나 S급, 네. 너는 S급? 미럭. 미럭? 미러... 와... 와... s a 급이야 어, 역시 자부심 있어. 어. <laughs> 아, 명동도 여기 짬이 많네. 나한국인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하겠다. 아. 그래도 프레티. 아, 프레티. 벌써 <laughs> <laughs> 아. 진짜 없라브 라다. 아, 라다룩. 아. 전문가. 너무 네. <laughs> <laughs> This is This is 명동. 명동. 어네. 한국 와요. 너무 좋아. <laughs> 뭐, 한국도 만망 좋아 뭐가 좋다고? 아, 망고! 망고! 부대찌개를 먹고 싶다고 해서 부대찌개로 왔습니다 아, 좀... <웃음> <웃음> 아니 왜 그게 왜 웃겨? 몰라 좀 이거 좀... 이상한 생각 하신 것같은요 <laughs> 거기 이상한 게뭐 있어? <laughs> 조랭이 <조레인> 떡 그거? <laughs> 되게 좋아해 아 <야>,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이건 그건 너무 닮아요 이건 뭡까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오늘 마지막 저녁 식사. 이모아 You want to buy? 아, 아니야. 아니, buy for you anything? <웃음> 네. <웃음> 와, 맛있는 거 진짜 많네. <laughs> 네. 너 먹고 싶은 거있어 말해라. 하느 네. 진짜 상권의 활기를 다시 다 찾았다. 너무 기분 좋은데? 근데 외국인들이 명동 오면 좋겠다. 이렇게 완전 수입 마켓 다 있고 맛있는 식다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사카로 따지면 거기 아니까 남바 이런 데 있는 것 같아. 혹시 생각해. 요와 어, 이런 거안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요>, <목시> 여기 예뻐. 무시. 무지. 너 먹을래? 뭐 먹고 싶어? 좋아하는 과일. 과장네 과장. 망고. 망고. 네 괜찮 괜찮지. 괜찮아. 비급이 이거는. 아. 한국에도 이런 게 많구나. 나 몰랐네. 하도 안 나오니까. Thanks you. I enjoy Korean thing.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우리나라 컨텐츠 장난 아니다 나쁘게 고, 이 고. Remember this? a d h o you're t m e r h is a t e s w h is it n h i i n 그것도 플러스원인가요? 네. 아, 네, 그요 그러니까 <목>